오늘 세미나는 금년 구월 피스바 행사 때 다룬 주제에 기후 재앙과 진실의 정치, 미래 세대의 미래는 있는가를 계속 발전시키기 위해서 마련되었습니다.
일단 우리 사회가 지금 현재 이제 미세먼지라고 하는 것이 이제 큰 문제로 돼 있는데요. 근데 이제 미세먼지는 어, 한번 공기 중에 나온 다음에 일단 뭐 한 일주일 이내에 다 이런 햇빛하고 반응을 해갖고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요, 그거는 배출된 지역, 그 다음에 우리 세대의 그냥 문제로 그냥 단순하게 끝나는 것이죠. 온실가스는 로 인해서 기온이 상승되면 지구 조절 시스템이 다 붕괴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극단적인 이러한 날씨가 일어날 뿐만이 아니라 뭐 해양이 산성화되고 해수면이 올라가고 그다음 뭐 전염병이 늘어나고 생물 다양성이 파괴되고 물이 부족하고 그러니까 가뭄이 들고 뭐 기근이 일어나고 해서 우리 이러한 지구 전체적인 환경, 그다음에 우리의 삶까지 뭐 전반적인 이런 삶에 전반적인 영향을 미치는 이러한 특징들을 갖고 있고요. 이거는 계속적으로 쌓이면서 누적되면서 더욱더 심한 그런 어떤 기후 위기를 일으키면서 우리 어린 세대, 그다음에 그 다음 세대로 그냥 넘겨주게 되는, 그래서 우리가 원인 유발자와 그 위험을 극복해야 되는 처리자가 다르다라고 하는 이러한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저거를 순전히 인간의 뭐 근육의 힘으로다가 이 사회경제를 저렇게 팽창을 시킨 건 아니죠. 우리가 이 지구로부터 에너지, 자원, 그 다음에 온갖 쓰레기를 지구에다 갖다 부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일들을 어마어마한 경제 사회적인 이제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게 되었는데, 당연히 그러면 지구는 지구 자체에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구에도 변화가 일어나는데, 지금 이산화탄소가 이제 급격히 증가를 하고요. 성층권이 파괴가 되고 지상 온도가 올라가고 해양이 산성화되고, 지금 이만 년이라는 수-, 시간축에서는 이 백 년이 순간처럼 이렇게 보이는데요. 사람은 백 년에 일 도를 변화시켰고, 자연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예요. 빙하에서 요 간빙기 가는 속도가 사 도가 변했는데 시간이 만 년이 걸립니다. 그러면 사람이 지금 변화시키는 속도라고 하는 것이 자연에서 빠르게 변화를 시키는 속도보다 약 스물다섯 배가 지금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어요.
우리의 인류의 이 방향이 다른 계곡에 지금 빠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계곡이 이제 찜통 계곡에 이제 빠지려고 하는데, 일단 여기에 한번 들어오게 되면 이게 바로 이제 tipping point를 넘는 건데, 아까 tipping point를 한번 무너지면 끝 중단할 수 없는 그런 상태를 의미를 하는데, 여기 빠지게 되면 인류 스스로는 다시는 이 안정한 이 기후로다가 돌아오지를 못합니다. 만약 상위 십 퍼센트가 뭐 가난하게 사는 것도 아닙니다. 유럽 평균 수준의 온실가스만 배출을 해도 당장 삼십오 퍼센트가 줄어들어 버려요. 지금 그런데 이 문제를 전혀 지금 해결을 하려 하지 않고 있죠. 결국 이것이 이러한 불평등이라고 하는 게 이러한 자연의 착취에 대해서 굉장히 이걸 둔감하게 이게 만드는 이러한 요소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